기능성 금속 표면 처리를 이용한 방오 및 방식 연구. 정찬영 교수는 미국 스티븐스 공과대학에서 박사 학위를 마치고 피츠버그에 위치한 알코아 기술연구소 및 LG전자 선행연구소에서 다년간의 표면 처리 연구 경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현재 동의대학교 신소재공학과 교수로 정찬영 박사팀의 에이라츠가 개발한 금속 표면 제어 기술과 코팅 기술은 초발수, 초발유 성질을 한 번에 쉽게 구현하여 금속의 방오 및 방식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는 새로운 원천 기술입니다. 이 기술은 기존의 다른 나노 공정 단계에 비해 훨씬 간단하고 코팅 가격이 저렴하며 구현할 금속의 크기에 제한이 없어 다양한 제품의 방오 및 방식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는 신기술입니다. 에이라츠 코팅 기술은 셀프 클리닝, 김서림 방지, 결빙 방지, 이끼 방지 및 저마찰 내부 표면의 파이프, 저마찰 풍력 발전기 날개, 선박의 드래그 감소, 제설, 향균 제품, 3D 프린팅 노즐, 열 교환기, 필터, 자동차, 가전제품 색상 및 스마트폰 색상 개선 등 그 외 다양한 산업군에 이용될 수 있을 것을 기대합니다.